놀라운 사실 일본 소녀 아즈마 아키 14일 만에 2000만 뷰 기록하며 한국 유튜브 장악. 그녀가 한국 시청자를 대거 사로잡은 비결은 무엇인가? 아름다운 트로트 음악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여성이 긴 검은 머리와 수줍은 아시아식 미소를 지니고 한국 트로트 세계 오랜 고통의 영혼으로 비유되는 음악 장르에 발을 들여놓아 단 14일 만에 전체 커뮤니티를 열광시켰다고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충격적이지 않나요? 유튜브에 올린 단순한 커버 영상 하나로 아즈마 아키는 차트를 침공하며 수많은 유명 한국 트로트 스타들을 압도하고 폭풍처럼 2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미친 듯이 공유하고 있어요. 그녀는 이미자 선배의 영혼이 부활한 듯 노래해. 세상에 일본 사람이 트로트를 이렇게 잘 부르다니 눈물이 다 나와. 장윤정, 홍진영, 송가인 팬이라면 지금 당장 멈추세요. 이 영상은 단순한 분석이 아닙니다. 이는 아즈마 아키 현상의 비밀을 깊이 탐험하는 여정으로 트로트 역사를 뒤집고 후쿠오카 소녀가 서울을 정복하는 여정을 탐구하며 왜 꽃의 나라 출신 이방인이 한국인의 마음을 이토록 흔들었는지 밝혀낼 거예요. 트로트와 엔카의 완벽한 융합, 영혼의 목소리 아즈마 아키. 시간을 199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죠. 후쿠오카의 고풍스러운 거리로 유명한 곳 스시마 해협의 짠 바닷바람이 스며드는 땅, 그곳에서 아즈마 아키가 태어났어요. 무대의 화려한 빛 속이 아니라 평범한 가정에서 엔카 음악이 매일의 정신적 식사인 곳에서요. 어린 시절부터 아키는 달랐어요. 친구들이 AKB48이나 아라시의 활기찬 J-팝에 열광할 때 8살 아키는 구석에 앉아 츠가루 해협 후유게시키 일본 북부 민속 엔카를 맑고 힘있는 목소리로 따라 불렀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키는 한 인터뷰에서 공유했어요. 하지만 슬픈 노래들이 항상 친근하게 느껴져요. 마치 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요. 이것이 바로 나중에 폭발할 트로트 영혼의 첫 씨앗이었습니다. 14살의 아키는 전문 음악의 길에 공식적으로 들어섰어요. 도쿄에서 열린 엔카 신인 스타 대회에 참가해 수천 명의 청소년과 경쟁했죠. 나미다노 렐라쿠센으로 아키는 2등을 차지했을 뿐 아니라 심사위원들을 충격에 빠뜨렸어요. 이 아이의 목소리는 보통 엔카가 아니에요. 한반도에서 불어오는 바람 같은 매력이 있어요. 유명 음악평론가 다나카 히로시의 아사히 신문 인용이에요. 그 후 아키는 엔카 전문 소규모 회사 ANA 뮤직과 계약하고 일본 전역 투어를 시작했어요. 오사카의 작은 바, 교토의 지역 축제에서 노래하고 심지어 500개 이상의 요양원에서 무료 자원봉사 공연을 했어요. 한국 팬들이 나중에 감탄한 숫자예요. 아키는 그냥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을 치유해요. 운명적 만남 홍대 카페에서 트로트를 발견하다 2024년 대폭발.
하지만 진짜 여정은 아키가 한국 트로트를 발견하면서 시작됐어요. 2018년 서울 여행 중 홍대 카페에서 우연히 미스터 트로트 아시아 전역을 폭발시킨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봤어요. 이찬원의 사랑해라는 애절한 트로트 발라드에 아키는 사로잡혔어요. 울었어요. 아키는 개인 페이스북에 썼어요. 우리 엔카와 비슷하지만 더 강렬하고 현대적 고통에 더 가까워요. 그 후 아키는 듀오링고 앱으로 한국어 공부에 매진하고 유튜브에서 수백 개 영상을 보며 고전 트로트 히트곡 커버를 시작했어요. 동백아가씨 목포의 눈물 한많은 대동강. 2024년 아키는 MBN 제작 트로트 걸스 재팬 엔카와 일본 트로트 재능을 모은 서바이벌쇼에 참가했어요. 이는 전환점이었죠. 목포의 눈물 커버가 한국 유튜브에 빠르게 퍼졌어요. 처음 10만 뷰였지만 단 14일 만에 2천만으로 폭증. 아키는 그냥 잘 부르는 게 아니에요. 트로트와 함께 살아요. 인스타그램 포스트에서 그녀는 썼어요. 트로트는 마음의 언어예요. 한국어든 일본어든 우리 모두의 공통 고통, 사랑, 이별, 희망에 닿아요. 그래서 아즈마 아키 엔카 트로트 달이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2천만 뷰 기적의 비결, 트로트 황후들의 직접 인정. 2025년 11월 1일 MBN 방송 한일 음악 대결 프로그램 한일 탑텐쇼 공식 채널에 단순한 영상이 업로드됐어요. 제목 아즈마 아키 일본 대 송가인 한국 누가 목포의 눈물을 더 잘 부를까. 화면 왼쪽 송가인 울음 섞인 고전 목소리의 트로트 여왕, 오른쪽 아즈마 아키. 스타일화된 한복 차림의 현대 게이샤 스타일, 높은 머리 묶음의 일본 소녀. 음악이 울려 퍼져요. 1960년 목포 항구에서 가난한 청년이 연인과 헤어지는 불후의 이야기, 목포의 눈물 멜로디. 송가인이 먼저 불렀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칼처럼 가슴을 베어요. 이제 아키 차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눈을 감고 폭발. 아키의 목소리는 한국 전통 울음 스타일이 아니에요. 엔카처럼 부드러운 강물 같지만 내공 가득 가쿠고 이 옥타브에 닿아 쓰시마 해안 파도처럼 진동해요. 아키 한국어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 어색함이 매력이에요. 진실하고 외국 친구가 당신의 고통을 아려 애쓰는 듯해요. 영상 끝에 점수 아키가 52%로 간신히 승리했지만 그 후 기적이 일어났어요. 24시간 만에 100만 뷰 3일째, 500만 7일째, 1200만 14일째, 유튜브 애널리틱스 공식 2120만 뷰. 이는 우연이 아니었어요. 트로트 러버스 코리아 같은 페이스북 그룹에서 아키 포스트가 1시간 만에 5만 좋아요. 영혼으로 노래해. 일본 사람이 경성 고통을 이렇게 이해하다니. 전문가 분석 엔카식 비브라토와 세대 통합의 힘. 2천만 뷰 비밀은 무엇일까요? 운, 재능 둘 다지만 더 깊게는 일본 엔카와 한국 트로트 아시아 음악 쌍둥이의 완벽 융합. 첫째, 영혼 목소리 기술 아닌 순수 감정. 한국 트로트는 1960년대 일본 엔카와 조선 민요 영향으로 태어나 한 깊은 우울을 강조해요. 나훈아, 조항조, 같은 스타는 강한 비브라토 기술이지만 아키는 부드러운 엔카를 가져와요. verse에서 얇고 코러스에서 폭발. 경상남도 논처럼 스치는 바람 목포의 눈물에서 아키는 송가인처럼 외치지 않아요. 속삭이다가 사랑의 안녕에서 터져요. 연인의 마지막 고백 듣는 듯 오다시티 소프트웨어. 음역 분석 아키 진동 주파수 8에서 10Hz 여성 트로트 평균 6에서 7Hz보다 높아 소름 느낌 팬 댓글 피부에 소름 돋아요. 둘째, 문화 요소 외부인 2세 시각 가져와 한국인 트로트 사랑은 우리 것 전쟁 분단 추억하지만 아키 뜻밖의 손님처럼 일본 시각 엔카도 모노노아와레 가득. 인터뷰에서 아키 일본에선 바다 이별 노래 한국에선 산하분단하지만 고통 같아요. 이게 신선함. 한국 팬들은 트로트 새로워지되 뿌리 잃지 않아. 비교 앤마리 같은 미국 가수 K-팝 커버 500만 뷰 아키 가까운 외국어로 2천만. 셋째, 디지털 전략 제로에서 히어로 소셜미디어 아키 자연스타 아니에요. ANA 뮤직 영리 3일 전 한국 틱톡 15초 티저 업로드 캡션 일본인 목포 부르기 들을 용기 있나. 해시태그 샵 Japanese 트로트 challenge for Japan 듀엣 장려 결과 틱톡 200만 뷰 유튜브 트래픽 유입. 아즈마 아키는 트로트가 글로벌 언어임을 증명했어요. 트로트 국제화하되 영혼 잃지 않는 방법. 그녀의 성공은 트로트의 미래를 보여줍니다. 사용자의 이전 요청에 따라 모든 문장 부호줄 바꿈 별표 해시태그 이모티콘을 사용하지 않고 길게 한국어로 글을 이어 쓰겠습니다. 아름다운 트로트 음악 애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여성이 긴 검은 머리와 수줍은 아시아식 미소를 지니고 한국 트로트 세계 오랜 고통의 영혼으로 비유되는 음악 장르에 발을 들여놓아 단 14일 만에 전체 커뮤니티를 열광시켰다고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충격적이지 않나요? 유튜브에 올린 단순한 커버 영상 하나로 아즈마 아키는 차트를 침공하며 수많은 유명 한국 트로트 스타들을 압도하고 폭풍처럼 2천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미친 듯이 공유하고 있어요. 그녀는 장윤정의 영혼이 부활한 듯 노래해 세상에 일본 사람이 트로트를 이렇게 잘 부르다니 눈물이 다 나와. 장윤정, 홍진영, 송가인 팬이라면 지금 당장 멈추세요. 이 영상은 단순한 분석이 아닙니다. 이는 아즈마 아키 현상의 비밀을 깊이 탐험하는 여정으로 트로트 역사를 뒤집고 후쿠오카 소녀가 서울을 정복하는 여정을 탐구하며 왜 꽃의 나라 출신 이다나가 한국인의 마음을 이토록 흔들었는지 밝혀낼 거예요. 좋아요나 공유는 서두르지 마세요. 끝까지 남아 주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키처럼 트로트 세계에서 바이럴 될 수 있는 비밀 공식을 공개할 테니까요. 시작해볼까요? 시간을 1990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죠. 후쿠오카의 고풍스러운 거리로 유명한 곳 스시마 해협의 짠 바닷바람이 스며드는 땅, 그곳에서 아즈마 아키가 태어났어요. 무대의 화려한 빛 속이 아니라 평범한 가정에서 엔카 음악이 매일의 정신적 식사인 곳에서요. 어린 시절부터 아키는 달랐어요. 친구들이 AKB48이나 아라시의 활기찬 J-팝에 열광할 때 8살 아키는 구석에 앉아 루 종가라부시 일본 북부 민속 엔카를 맑고 힘있는 목소리로 따라 불렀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키는 한 인터뷰에서 공유했어요. 하지만 슬픈 노래들이 항상 친근하게 느껴져요. 마치 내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요. 이것이 바로 나중에 폭발할 트로트 영혼의 첫 씨앗이었어요. 14살의 아키는 전문 음악의 길에 공식적으로 들어섰어요. 도쿄에서 열린 엔카 신인 스타 대회에 참가해 수천 명의 청소년과 경쟁했죠. 나미다노 레나쿠센으로 아키는 2등을 차지했을 뿐 아니라 심사원들을 충격에 빠뜨렸어요. 이 아이의 목소리는 보통 엔카가 아니에요. 한반도에서 불어오는 바람 같은 매력이 있어요. 유명 음악평론가 다나카 히로시의 아사히 신문 인용이에요. 그 후 아키는 엔카 전문 소규모 회사 ANA 뮤직과 계약하고 일본 전역 투어를 시작했어요. 오사카의 작은 바, 교토의 지역 축제에서 노래하고 심지어 500개 이상의 요양원에서 무료 자원봉사 공연을 했어요. 한국 팬들이 나중에 감탄한 숫자예요. 아키는 그냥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을 치유해요. 하지만 진짜 여정은 아키가 한국 트로트를 발견하면서 시작됐어요. 2018년 서울 여행 중 홍대 카페에서 우연히 미스터 트로트 아시아 전역을 폭발시킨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봤어요. 이찬원의 사랑해라는 애절한 트로트 발라드에 아키는 사로잡혔어요. 울었어요. 아키는 개인 페이스북에 썼어요. 우리 엔카와 비슷하지만 더 강렬하고 현대적 고통에 더 가까워요. 그 후 아키는 듀오링고 앱으로 한국어 공부에 매진하고 유튜브에서 수백 개 영상을 보며 고전 트로트 히트곡 커버를 시작했어요. 동백아가씨, 목포의 눈물, 한많은 대동강. 2024년 아키는 MBN 제작 트로트 걸스 재팬 엔카와 일본 트로트 재능을 모은 서바이벌쇼에 참가했어요. 이는 전환점이었죠. 목포의 눈물 커버가 한국 유튜브에 빠르게 퍼졌어요. 처음 10만 뷰였지만 단 14일 만에 2천만으로 폭증. 아키는 그냥 잘 부르는 게 아니에요. 트로트와 함께 살아요. 인스타그램 포스트에서 그녀는 썼어요. 트로트는 마음의 언어예요. 한국어든 일본어든 우리 모두의 공통 고통, 사랑, 이별, 희망에 닿아요. 그래서 아즈마 아키 엔카 트로트 달이라는 별명이 붙였어요. 그리고 지금 바이럴 영상이 폭발하며 아키는 2025년 12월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첫 한국 투어를 준비 중이에요. 준비됐나요? 상상해보세요. 2025년 11월 1일 MBN 방송 한일 음악 대결 프로그램 한일 탑텐쇼 공식 채널에 단순한 영상이 업로드됐어요. 제목 아즈마 아키 일본 대 송가인 한국, 누가 목포의 눈물을 더 잘 부를까. 화면 왼쪽 송가인 울음 섞인 고전 목소리의 트로트 여왕, 오른쪽 아즈마 아키 스타일화된 한복 차림의 현대 게이샤 스타일, 높은 머리 묶음에 일본 소녀 음악이 울려 퍼져요. 1960년 목포 항구에서 가난한 청년이 연인과 헤어지는 불후의 이야기. 목포의 눈물 위에 멜로디 송가인이 먼저 불렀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칼처럼 가슴을 베어요. 목포의 눈물이 내 마음을 모두 가져가네. 관객 폭발적인 박수. 이제 아키 차례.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눈을 감고 폭발. 아키의 목소리는 한국 전통 울음 스타일이 아니에요. 엔카처럼 부드러운 강물 같지만 내공 가득 가코미 2옥타브에 닿아 쓰시마 해안파처럼 진동해요.
목포의 눈물이 아프쓰게 그녀의 한국어는 완벽하지 않지만 그 어색함이 매력이에요. 진실하고 외국 친구가 당신의 고통을 아려 애쓰는 듯해요. 영상 끝에 점수 아키가 52%대 48%로 간신히 승리하지만 그 후 기적이 일어났어요. 24시간 만에 100만 뷰 3일째, 500만 7일째, 1200만 14일째 유튜브 analytics 공식 2120만 347뷰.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트로트 러버스 코리아 같은 페이스북 그룹에서 아키 포스트가 1시간 만에 5만 좋아요. 영혼으로 노래해. 일본 사람이 경성 고통을 이렇게 이해하다니. 네이버 카페 엔카 트로트 익스체인지의 수천 댓글. 아키 덕에 70년대 목포 술집에서 외할머니 노래 생각나 10분에 10왜 이렇게 빨리 바이럴 됐을까? 먼저 한국 유튜브 알고리즘이 크로스오버 콘텐츠를 우선하여 BTS 블랙핑크 콜라보 성공 후 한일 핫 이슈 미스터 트로트 2와 트로트 퀸즈 팬 추천으로 강력 푸시. 둘째, 타이밍 완벽. 2025년 가을 서울 바쁜 삶 속 트로트 옛 향수 모드일 때 아키는 신선하지만 익숙한 약처럼 등장. 셋째, 커뮤니티 힘. 아키 일본 팬들이 국경 넘나 공유 폭발. 첫 10만 트윗하지만 절정은 한국 스타 반응. 장윤정 현대 트로트 모델은 인스타 스토리 언니들 아키 언니랑 콜라보하자. 그 목소리 너무 대박. 장윤정 트로트 철의 여인은 영상 직접 댓글 아키짱 누나 자랑스러워. 목포가 너 때문에 울 거야. 2025년 11월 10일 SBS 라디오 트로트 나이트에서 MC 이효리가 15분 분석. 아키는 그냥 커버가 아니에요. 노래를 부활시켜요. 문화 넘나드는 우울의 힘. 아키 유튜브 채널 구독자 5만에서 30만으로 폭증. 그리고 멈추지 않아요. 롯데칠성 같은 브랜드가 아키를 향수 코리아 캠페인 대사로 초대. 한강변에서 트로트 부르는 광고. 이건 침공이 아니에요. 음악 평화예요. 이제 무거운 부분 2천만 뷰 비밀은 뭐예요? 운, 재능 둘 다지만 더 깊게는 일본 엔카와 한국 트로트 아시아 음악 쌍둥이의 완벽 융합. 첫째, 영혼 목소리 기술 아닌 순수 감정. 한국 트로트는 1960년대 일본 엔카와 조선 민요 영향으로 태어나 한 깊은 우울 강조. 나훈아 조항조 같은 스타는 강한 비브라토 기술이지만 아키는 부드러운 엔카를 가져와요. 저음에서 얇고 코러스에서 폭발. 경상산도 논처럼 스치는 바람. 목포의 눈물에서 아키는 송가인처럼 외치지 않아요. 속삭이다 사랑해 안녕에서 터져 연인의 마지막 고백 듣는 듯. 오디오시티 소프트웨어 음영 분석. 아키 진동 주파수 8에서 10Hz. 여성 트로트 평균 6에서 7Hz보다 높아 소름 느낌. 팬 댓글 피부에 소름 돋아 이유 팬 공유. 아키는 할머니 옛 이야기처럼 불러요. 말없이 들어도 울어요. 감정 힘. 아키는 개인 경험에서 불러요. 2020년 코로나로 아버지 잃고 음악으로 극복. 트로트와 한정신과 똑같아요.
둘째, 문화 요소 외부인의 2세 시각 가져와 한국인 트로트 사랑 이후 우리 것 전쟁 분단 추억하지만 아키 뜻밖의 손님처럼 일본 시각 앵카도 모노아와레 가득 인터뷰에서 아키 일본에선 바다 이별 노래 한국에선 삶과 분단하지만 고통 같아요. 이게 신선함 한국 팬 트로트 새로워지되 뿌리 잃지 않아 비교 앤마리 같은 미국 가수 K-팝 커버 500만 뷰 아키 가까운 외국어로 2000만. 셋째, 디지털 전략 제로에서 히어로 소셜미디어 아키 자연스타 아니에요. ANA 뮤직 영리 3일 전 한국 틱톡 15초 티저 업로드 캡션 일본인 목포 부르기 들을 용기 있나 해시태그 샵 Japanese 트로트 챌린지 퍼져 팬 듀엣 장려 결과 틱톡 200만 뷰 유튜브 트래픽 유입. 넷째, 사회 영향 아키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 할머니 음악 취급됐지만 2020 미스터 트로트 젊어짐 아키 35살이지만 젊은 스타일로 한국 Z젠 유혹 응답하라 1988 같은 K드라마 향수팬 마지막 큰 비밀 아키 겸손 손 바이럴 후 라이브 스트림에서 울며 한국 형제 자매 감사해요. 그냥 기쁨 공유하고 싶었어요. 드라마 스캔들 없음 K-팝 쇼비즈 반대편 미침 이후 필터 오토튠 시대 순수 재능 대표 아키는 트로트 글로벌 타이밍 맞췄어요. BTS 성공 후 한국 전통 문화 수출원에 2024 한일 탑10쇼 증거. MBN NHK 협력 아키 같은 일본 스타 한국 스타 대결 아키 첫 번째 아니에요. 미소라 히바리 60년대 트로트 영향하지만 현대인 커버 카피 아닌 가벼운 J-팝 요소 리믹스. 누구와 비교 먼저 송가인 트로트 공주 울음 목소리 하지만 아키 부드러움으로 Z젠 적합가인 그 사람 뮤직비디오 1개월 1500만 뷰 아키 2배 빠름 장윤정 댄스 트로트 여왕 고에너지 하지만 아키 깊은 발라드로 정복 윤정 유튜브 500만 구독 아키 14일 25만 증가 임영웅 현대 섹시 하지만 아키 순수로 나이든 팬 유혹 아키 키 국경 넘기 승리 트로트 국제화하되 영혼 잃지 않아 아즈마 아키는 트로트가 글로벌 언어라 증명했어요. 끝까지 남아줘서 감사해요. 사랑하면 좋아요 채널 구독으로 트로트 더 업데이트 아래 댓글 좋아하는 트로트 곡 뭐예요? 다음에 봐요.